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. 본 영상은 국토부 실거래 신고가와 네이버 부동산 데이터로 제작했습니다. 직거래와 일 층 거래건은 제외했으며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육 년 이후 자료입니다. 국민평형인 삼십 평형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경기도 오산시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열 곳입니다. 십 위는 양산동 오산세마 효성백년가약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 년으로 육 개동 최고 이십이 층, 용적률 백구십구 퍼센트, 건폐율 십칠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사오 대인 삼백구십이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구월 십일 층 최고가 오억 원에서 최근 십팔 층이 일억 사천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삼억 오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이십 년 일월 이억 이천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칠십 퍼센트입니다. 구 위는 청호동 오산자이아파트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칠 년으로 십사 개동 최고 이십 층, 용적률 이백 퍼센트, 건폐율 십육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삼 대인 천육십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시월 십 층 최고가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근 팔 층이 일억 오천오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사월 일억 칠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원에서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칠십오 퍼센트입니다. 팔 위는 수청동 더샵오산센트럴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이십 년으로 칠 개동 최고 이십오 층, 용적률 백구십팔 퍼센트, 건폐율 십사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구 대인 오백구십육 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오월 십사 층 최고가 칠억 육천만 원에서 최근 사 층이 일억 오천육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육억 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칠월 삼억 오천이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육억 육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삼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육십이 퍼센트입니다. 칠 위는 부산동 오산시티자이 이 차 삼십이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구 년으로 십 개동 최고 이십구 층, 용적률 이백십일 퍼센트, 건폐율 십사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 대인 천구십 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팔월 일 층 최고가 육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근 십 층이 일억 오천팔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팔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칠월 이억 팔천백만 원이었습니다.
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삼억 원에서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육십이 퍼센트입니다. 육 위는 원동 오산역 이편한 세상 이 단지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칠 년으로 십팔 개동 최고 이십구 층, 용적률 이백이십팔 퍼센트, 건폐율 십삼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팔 대인 천삼백육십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이 년 일월 이십 층 최고가 오억 오천만 원에서 최근 십 층이 일억 칠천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억 오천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육천만 원에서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육십구 퍼센트입니다. 오 위는 지곶동 오산세교 이편한세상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팔 년으로 이십삼 개동 최고 이십오 층, 용적률 백팔십육 퍼센트, 건폐율 십삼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이 대인 이천오십 세대 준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이 년 삼월 이십이 층 최고가 오억 오천만 원에서 최근 십삼 층이 일억 팔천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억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칠십삼 퍼센트입니다. 사 위는 양산동 세마 이편한 세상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 년으로 삼십 개동 최고 이십이 층, 용적률 백구십 퍼센트, 건폐율 십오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오사 대인 천육백사십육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시월 오 층 최고가 오억 칠천삼백만 원에서 최근 오 층이 일억 구천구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삼억 칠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칠 년 오월 이억 삼천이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천만 원에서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육십삼 퍼센트입니다. 삼 위는 오산동 우남 주공 이 단지 삼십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 년으로 십일 개동 최고 이십사 층, 용적률 이백이십삼 퍼센트, 건폐율 십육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이 대인 천삼십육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구월 십삼 층 최고가 오억 오천만 원에서 최근 사 층이 이억 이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삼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오월 일억 이천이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삼억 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.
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칠십사 퍼센트입니다. 이 위는 부산동 오산 센트럴 푸르지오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팔 년으로 십 개동 최고 이십오 층, 용적률 이백사십칠 퍼센트, 건폐율 십칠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일 대인 구백이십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시월 팔 층 최고가 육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근 이십사 층이 이억 칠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시월 이억 칠천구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육십삼 퍼센트입니다. 일 위는 세교동 세마역 트루엘더 퍼스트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삼 년으로 십사 개동 최고 이십이 층, 용적률 백구십삼 퍼센트, 건폐율 십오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구 대인 천이십삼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십일월 십팔 층 최고가 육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근 오 층이 이억 천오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이십 년 일월 이억 육천칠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육천만 원에서 삼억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육십육 퍼센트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